세뇌당했던 남조선이 썩고 병들고 못 살고 이거 이 교육이랑 전혀 다르게 쌀밥을 먹더라고 80년대에.
맞아요. 다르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오늘도 너무도 예쁘고 예쁜 우리 지영 언니 함께 또 나왔는데요. 오늘은 언니 빨강, 저는 노랑인데요. 참고로 제 옷이 아닙니다. 언니 옷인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laughs> 예, 저번에 영상에서도 우리 지영 언니 막 응원해주시고 너무 감사했는데요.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빨리 소개해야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영의 톡톡수다의 김지영입니다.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은정이가 언니 우리는 같이 해야 산다.
네. 그럼요. 뭉쳐야 산다.
네, 그래서 그래 우리 뭉치기로 했습니다.
흩어지면 죽는다.
그래서 뭉친 김에 여러분들도 뭉쳐서 김지영의 톡톡수다를 가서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네네. 예. 아, 그럼요. 예. 네. 네, 네.
네.
좋아요, 구독은 여러분께 좋은 하루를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바로 탈북민 우리 여성들이 본 대한민국의 80년대 모습인데요. 저는 여러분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왜요?
어디서 봤냐?
네.
사실 우리가 대한민국이 뭐 고도로 성장하고 정말 그 어려운 과정도 타개해 나가는 이 국민성, 말로는 많이 들었지만 실제로 볼 수 있는 게 없었잖아요.
맞죠. 없죠. 네.
그런데 보게 해준 작품이 하나 있었어요.
뭔데요?
1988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최근에 봤는데 보셨어요?
그 노래 재미나잖아요. 야, 그거 봤죠? 못 볼 수가 있어요.
가장 인상에 남는 게 뭐였어요?
저는 그게 이렇게 모든 고생이 또 가면은 또 그때 그때 이유가 있다 하는데 저는 그게 놀랐었어요.
예. 네. 예.
보니까 그 동네가 너무나도 낯익은 동네예요.
예. <laughs> 북한은 아닌데.
<laughs> 진짜 쌍문동에 한번 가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쌍문동. 또 지금 다 바뀌었잖아요.
아, 그런가요?
건물이 다 들어서고.
아휴, 쌍문동을 보니까 되게 이거 어디서 본 건데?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저는 그게 뭐냐면 동네 엄마들이 음식 해가지고 서로 음식 들고 왔다 갔다 하잖아.
마, 세상에. 예. 왔다 갔다 하고, 그게 너무 북한이랑 너무 닮았죠?
네, 지금도 북한에 이제 우리 집에 막 맛있는 음식 하잖아요. 그러면 윗집에도 갖다 주고 옆집에도 갖다 주고 막 이래요.
그치. 맞아요. 그런데 나는 거기서 너무 또 인상 깊었던 게 북한이랑 너무 닮았던 게 뭐냐면 덕선이 엄마가, 덕선이가 이제 다음 날이면 수학여행을 가는데 돈이 없어갖고 정한이네 집에 돈 빌리러 가잖아요.
네, 뭐예요? 네.
갔다가 미안하니까 말 못하고 돌아오는데 나 왜 우리 엄마 보는 것 같지?
응. 아, 그랬구나.
근데 진짜 우리는 자식 3명인데다 북한은 야영이라고 해서 원정 많이 가잖아요. 근데 그때 항상 가게 되면 용돈도 얼마씩 주잖아.
맞아요.
근데 우린 자식이 셋이니까 벤또 3명 거 다 사고 거기다 또 선생 밥까지 싸야 되잖아, 북한은.
네네. 맞아, 맞아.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김영란법에 걸리지.
아, 한국에는 진짜 등산 갈 때 선생님 별도 안 사나 봐.
어, 안 싸요, 언니.
그러면 북한처럼 이렇게 돈도 안 주고 그러나 봐.
옛날엔 그랬나 봐요.
아, 그래.
지금은 아닌데 그때 그 80년대 그 드라마 1988 응답하라.
지금은 아닌데 그때는 그랬다. 아,
그 모습에 그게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나 막 그 생각 그거보다 엄마 생각나 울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나는 그 생각이 들었었어.
막, 응,
그 진짜 막 맏이라고 대학을 다 보내야 된다 그러잖아.
네, 보라. 응.
그래서 그것도 막 저것도 북한이랑 비슷하네. 북한도 맏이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맏이가 잘 돼야 동생들이 잘 된다 막 이렇게 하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슴처럼 생긴 사람 이름이 뭐지? 연예인.
박보검?
너무 이쁜데.
야, 엄마, 진정하셔. 구독자분들 안 좋아합니다. <laughs> 응,
<laughs> 박보검이가 그 환자가 생기니까 전화하잖아.
응,
전화하니까 병원장이 막 나 치료해주잖아. 가서 근데 그 남한 드라마에서는 팬이라는 팬 정신으로 나오지만 북한은 간부가 그렇게 전화 오면 병원장이 뭐 막 뛰어가서 그 환자부터 먼저 보잖아.
응. 그렇지. 응. 그렇지.
그래서 어?
맞아요.
지금은 안 그런데 대한민국 옛날에 저런 게 있었네?
그러니까 너무 닮았다.
막 이런 거지.
근데 지금 같으면 그런 게 완전히 뉴스거리가 되고 특혜 논란이고 엄청나지.
응. 큰일 나지 않아요? 그죠? 네. 아이 참.
근데 닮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문화는 그 속에 분명히 있었지만 북한과 차이는 분명히 있었어요.
네. 동네 주민들이 그렇게 다양하게 움직이면서 감시를 안 하잖아.
응,
북한은 음식 갖다 주면서 고맙다고 먹으면서도 민반장한테 엄마나 야 어제 은정이네 말이야 돼지고기 먹었어.
응, 응, 어, 그러니까.
저것들은 어떻게 저거 먹니? 막 이러잖아. 그러면 어머머머 저 집은 몰라니?
맞아.
저것들 똥장 사지 않니? 막 이렇게 막 말세를 쓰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근데
감시, 갖다 주면서 그게 감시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모든 주민들이 같이 어우러 사는데 뒤에서도 그게 감시와 조사가 없고 도청을 안 하고 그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와. 맞아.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그렇지.
진짜 사람 사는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나는 정말 그 1988 드라마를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뭐가요?
이제 그런 사람 정겨운 문화. 근데 오늘날에는 그런 게 없어졌잖아요. 난 아직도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몰라.
네, 몰라요.
마주칠 일이 없어요.
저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는 알아요.
음. 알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인간성이 부족했네요.
<laughs> 아니, 왜냐면 애들이 많다는 것만 알아요.
그런데, 말씀하세요, 언니. 아, <laughs> 그런데요, 여러분.
<laughs>
아, 요즘에 무슨 동네 누나랑 사귀어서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근데 그 1988에서는 선우하고 보라가 옆집 사이였는데 사귀어갖고 결혼을 하잖아.
네. 결혼하고 그 동네 또 그 보검이하고 또 걔도 또 결혼하는 거죠.
덕선이.
독선이 나중에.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북한에는 그렇게 사귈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맞아. 어딜 돌아다닐 수가 있어야지.
저도 어릴 적에 동네 민며느리 여러 집 며느리였어요.
응. 아, 진짜?
<laughs> 왜냐면 북한에는 동네 동네 이제 보위부 아파트, 안전부 아파트 이렇게 있잖아요.
응. 따로따로 있지. 응.
그래서 저희는 보위부 아파트에서 태어나 살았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그 아파트 세 동은 다 보위원들만 사는 아파트예요.
응. 응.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이제 어릴 적부터 같이 숨바꼭질하고 이런 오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러면 엄마들이 1층에 내려와서 수다 떨면서 봐, 지켜봐.
예. 응. 응.
저거는 몇 호집 딸내미인데 저거는 아빠가 무슨 부서에 있고 이렇게 다 알잖아.
응. 예, 예. 예.
그러면 어휴, 지영이 이제 크면 우리 며느리 하자 이런 말 되게 하잖아요.
어.
그러면 이쪽 오늘은 이 큰엄마가 며느리 하자 그러고 또 한 몇 달 뒤에 저 큰엄마 며느리 하자 그러고 우리 아들들 두 명 중에서 어디 시집 갈래 막 이러면서 온 동네 어른들이 그렇게 놀았는데 그 드라마를 보면 딱 그렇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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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와. 그러니까.
네.
그런 환경이 너무 많고, 애들이 그냥 학교만 갔다 오면 이 집에 모여 놀고, 저 집에 모여 놀고,
그래, 맞지? 은정이 너도 이렇게 애들이 집에 많이 왔었어요?
우리 집에 많이 왔었지. 예, 많이 와가지고 밥 먹을 시간만 되면, 야, 밥 먹어야 돼. 너네 집에 다 가라. 이러고. 그 남이네 집 가도 똑같이 그랬어요.
근데 나는 그런 걸 못했어요. 북한에 있을 때.
밥 먹여서 보냈어요?
저희 집에는 들어오는 걸 제가 안 들여놨어요.
음, 그렇지.
왜냐면 북한에는 여러분 사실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먹고 쓰고 하는 게 괜찮지만 초등학교 때까지는 보위부 아파트에서 살아서 국가에서 주는 게 똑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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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이 집 가도 이 반찬 있으면 우리 집도 있고 같이 보위부 세대니까. 근데 고등중학교로 올라오면서 시내로 더 큰 집을 이사하는데 그 주변에는 사회 사람들이 다 살은 거예요.
음, 음, 예, 네, 네,
그래서 학교 갔다 와서 학교도 달랐어. 다른 그 주변 애들은 다 일반 고등중학교라면 나는 또 특목고를 가다 나니까 학교가 다른데 애들이 집에 들어오면 한두 번 들여놨지.
음, 음, 예, 예, 음, 음, 음,
우리 집이 크니까 뭐 지영아 내 집 가서 좀 놀자. 애들 학교 가방 던지고 나와서 그러잖아.
맞아.
야, 니 집 좀 가자 좀 가자 이러잖아.
그렇지.
코 흘리면서 막 이러면 나는 또 친구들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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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또 그때는 좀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었나 봐.
예.
그러니까 간식 내놓고 막 냉장고에서 막 먹으라고 주고 막 이런데 엄마한테 혼나.
그치. 누구나 있지, 그런 마음은. 응. 이제 저녁에 엄마한테 혼나지, 이제.
근데 왜 혼나는 줄 알아?
엄마한테.
그 다음번 인민반 해 가면 반장이 말해.
응, 응.
수입대 지출이 안 맞는다고 사람들이 의견을 제기한다고.
미치겠다. <laughs> 여러분, 이게 북한이에요.
그러니까 엄마가 친구들 간 다음에 비밀 지키라고 해서 할머니 나가서 얘들이 말하는 거야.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것만 말하면 좋겠는데 딱 들어와서 뭐 지영이네 집에 갔다니까 엄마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고 계속 부풀려지거든.
어, 응, 그치. 맞아.
비사회주의 검열 와서 우리 집이 제일 타깃으로 들어와서 검열 당했잖아.
응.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네.
비사회주의 검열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비사회주의 어떤 조직이냐?
사회주의가 아닌 앞에 B가 붙었잖아.
예, 예,
사회주의가 아닌 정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정신을 받아들여서 사회주의 방식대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불법으로 비리를 축적을 해서 황색바람이 들었다.
예, 예, 예.
잘 먹고 이 사회주의 현상이라고 해서 두드려 맞을 거죠.
그렇죠. 예. 음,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국경지대. 그래서 왔는데 우리 집을 제일 처음에 들어온 거야.
그렇죠.
비사회주의 그룹바가 15명이 우리 집 조사했어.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조사한 게 뭐 없어. 왜냐면 북한에서 수입대 지출 따지잖아.
없어.
이 집에 월급이 얼마인데 뭐 때문에 이렇게 잘 사냐.
음, 네, 네, 예, 네, 음, 네.
근데 당시에 저희 아빠가 외국에 나가서 보위원으로 러시아 나갔다 왔거든요. 그러면 조사에서 제외돼요. 외국에 나갔다 온 집은.
그 집은 또 참 이상한 나라의 이상한 문화입니다.
그래서 뭐 거의 지금 직은 보위원이고 러시아 나갔다 왔고 그러니까 다른 집보다 잘 사는 건 당연하고 그래서 살아났지만 그 이후로 내가 상처를 받은 거잖아.
예. 음. 예. 야. 음.
나는 정말 친구들을 위해서 니네 못 먹으니까 주고 이랬는데 그걸 애들이 나가서 말해서 그 부모들이 의식으로 또 다른 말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동네에 있으면서 네, 안 들여놓고 놀러도 안 가고 그랬었어요.
음. 음. 네. 음. 음. 애들을 안 들여놨다 이 얘기잖아요. 예, 아주 잘했습니다. 예, 똑똑한 지영이 어린이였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북한 사회를 저희가 남한 드라마 80년대 모습을 보면서 지금 잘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야, 맞아. 네.
또 하나의 어떤 정말 놀라운 그 드라마 속의 장면은 뭐였냐면, 그 지금은 무슨 일만 나면 그 계란을 막 까고 그러잖아. 그 귀한 계란이 북한에서 계란 3알이면 쌀 1kg 샀거든요.
응, 응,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80년대만 해도 이 계란 후라이가 너무 귀해가지고 우리 덕선이가 나는 왜 계란 후라이 안 해주느냐 하면서 우는 거야.
귀하죠. 어.
나 그거 보면서 내 모습 같더라고.
아. 아, 이 은정이는 계속 그런 모습만 지 모습 같다 그러니까 내가 계속 계속 미안하잖아요.
<laughs> 아니지. 그거는 미안해 할 필요 없고 언니한테 주어진 삶을 산 거니까 너무 미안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그죠? 이제 드라마 보고도 저희는 이렇게 추억이 서로 다르구만요.
하, 나 진짜. 예.
근데
미안해요. 저는 너무 가난하고 이쪽은 또 이게 부자 이게 만나가지고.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왜냐면 미안한 게 아니라 같은 드라마를 보면서 같은 <laughs> 동시대에 살아서 이저처럼 그 안에서 감동받은 내용이 서로 엇갈리잖아요.
<laughs> 오늘날은 우리나라가 너무 이 발전돼가지고 계란이 천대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계란 먹기가. 여러분,
너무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아는 탈북하신 여자분이 왜 탈북했냐고 물어보니까 남조선 뉴스가 나오는데 계란을 이렇게 까더래.
예, 예. 어. <laughs> 어.
그래서 저 비싼 계란을 까는 정도면 잘 살지 않을까 이러고.
어.
북한은 여러분 계란을 까는 게 아니라 진짜 돌을 까거든요.
맞아. 돌에 맞으면 죽지.
그치? 그래, 뱃사마디 여자들 막 돌 들고 다니잖아.
어.
근데 여기는 계란?
한국은 계란으로 까? 맞으면 쑥 주워다가 끓여 먹었을 것 같아.
그래, 여기에 비닐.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거. 구멍탄. 언니,
평남도 구멍탄 때요?
평남도도 이제 그 우리가 살던 평안남도 맹산에 송광리 탄광이 있는데 구멍탄은 또 잘 사는 집만 떼재요.
아, 그러니까 구멍.
그런데 그때 80년대에 <laughs> 그 종안이네 구멍탄 천장 들어왔어 이러면서 라미란 씨가 우스해가지고.
<laughs> 자랑하잖아. 지금 북한도 그러지. 우리 이번에 천장 찍었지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그 옆집에 선우 엄마가 이러잖아. 엄마 형님 좋겠어.
있잖아.
여기는 연탄이라 해야 되는구나.
아, 북한이 구멍탄, 여기 연탄?
<laughs>
어.
야, 근데 또 어느 날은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다 가스나 이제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지만 또 그 속에서 어려운 사람들은 우리 소외된 이웃들은 구멍탄을 떼고 있더라고요.
맞지. 네, 맞아요.
네, 북한은 잘 사는 사람이 구멍탄 떼는데 한국은 이제 어려운 사람이 구멍탄을 뗀다.
그러니까 북한 아파트가 안 무너지겠어?
그러니까.
겨울에는 그 구멍탄 몇 톤이 다 베란다에 올라가 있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지금 생각해보면 김치도 구멍탄 베란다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음, 음. 야, 집이 무겁겠다, <laughs> 정말로.
그래, 지금 생각해보면 여러분.
야, 음,
근데 북한 그 드라마 속에서도 정말 북한 같은데 북한보다 훨 잘 살지 지금.
음.
응?
그치, 그렇지.
꼬막 북한에서는
그 안에서 애들이 듣고 싶은 노래를 들으면서 살잖아.
지금 드라마에는 되게 작게 이렇게 쫙 다이어트 한다고 <laughs> 풀만 먹는데, 근데 그때는 그 드라마에서 다이어트 한 여자도 하나도 없어.
응. 어. 그러니까 다이어트 살까게 해야 된다는 말 자체가 없더라고요.
살까기.
야, 진짜.
<laughs> 나 진짜 살까기. <laughs> 항상 여러분들이 살을 왜 까요? 하는데 북한 다이어트 살까기라고 하잖아.
어, 그리고 난 너무 그때 드라마 보면서 인상 깊었던 게 대학을 누구나 그때도 지망해서 가고 싶은 사람 다 가더라고.
그래, 다 가지.
오늘 김일성 종합대학 나왔잖아요.
네.
야, 멋있다.
야, 여러분 또 이러면 내가 또 미안해 되잖아요.
<laughs> 아니야, 언니. 아니, 괜찮아, 언니.
나는 대학을, 난 북한에서 한 번도 누구한테 내가 얘네들보다 내가 잘 살아서 미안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뭐 미안해. 응, 응,
왜냐면 그게 이게 정치가 잘못됐고 이런다기보다도 그냥 태어난 게 그것이고 자라오면서 보는 게 그거니까 어떡하겠어.
응, 응,
뭐 몰라, 나는 우리 아빠 엄마 잘 만나서 그냥 엄마 하라는 대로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대학을 가면서 내가 처음으로 미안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우리 학급에 저보다 수재가 있었거든요.
응, 응, 응. 어, 예.
정말 공부 잘하는 애.
아, 네, 네.
얘는 진짜 책을 한 번 보면 다 외워. 그러니까 우리는 보고 또 보고 준비하고 이러지만 얘는 수업 시간에 듣고 나면 끝이야.
진짜. 네.
근데 걔가 대학을 못 갔어. 이유가 뭔지 알아요?
어, 뭐예요?
토대가 걸렸어.
어메, 가슴 아프다.
할아버지가 옛날에 한의원 그냥 경영하다시피 이렇게 잘 사는 집 아들이었나 봐.
하, 음, 음,
그래서 걔네 아빠는 입당도 못하고 걔네 오빠도 물리고등중학교에서 전교 1인데 학교 못 가고 얘도 못 갔어.
음, 음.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내가 대학 때 방학에 내려와 보니까 밀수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때 걔한테 처음 미안했던 감이 있고
아이고, 그 똑똑한 사람이 미안했구나. 아이고. 언니, 미안한 마음 가지는 게 얼마나 보배로운 건지 아세요? 난 미안한 거 모르고 사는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미안했었어. 응. 응.
그런데 그게 언니가 일부러 그렇게 살려고 한 게 아니잖아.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게 우리 운명이었던 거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오늘은 또 이렇게 또 모란봉에 나가서 얼마나 질이 멸렬하게 똑똑한 말로 예, 착 다리를 놔주면서 또 북한을 알리는데 엄청 앞장서고 있지 않습니까?
아유, 참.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우리 지영이 어린이께서는.
그쵸? 아니에요. 어린이께서는 여러분들이 이쁘게 봐주시고, 네.
<laughs> 예. 어쨌든 저는 거기서 우리 선우가 의사가 되고 보라는 판사가 되고 어머 우리 내가 좋아했던 정한이는 군인이 되고 너무 멋있잖아.
그죠? 네. 정한이도 멋있죠, 되게. 그치?
그런데 언니 중요한 건 뭐냐? 북한도 80년대에는 배 안 걸었거든요.
그리고 80년대에 제가 살아는 못 봤지만 제가 사실 87년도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요. 저 물어갈 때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의 말로 의하면은 년대 뭐 노동자들이나 농민들에게 나는 배급 이거 분배 안 끊겼다 이거예요.
응. 음. 맞아요.
근데 저희가 와서 드라마로 본 남한의 80년대 모습은요. 세뇌당했던 남조선이 썩고 병들고 못 살고 이거 이 교육이랑 전혀 다르게 쌀밥을 먹더라고 80년대에.
맞아요. 다르죠. 네.
언니 정한이네 집이고 덕선이네 집이고 다 쌀밥만 먹더라고 80년대에 그 드라마 속에서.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보다 잘 살았다는 거지.
증거지 이게.
우리 어릴 때 소학교 짧은 걸 짓기 뭘 해요?
어.
불쌍한 남녘땅 어린이들을 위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그렇지.
짧은 걸 지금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요?
뭐라고 지었나? <laughs> 아 빨리.
<laughs> 국어 시간에 남조선 그걸 보면서 판잣집이란 단어를 폈어.
응. 어.
남조선에 뭐 철남이는 깡통을 차고 판잣집에서 삽니다 했어.
응. 응. 응.
근데 내가 막 공부 숙제하다가 딱 내렸다 봤는데 저희 아파트 아래에 <laughs> 영해군인 이제들이 사는 그런 사는 집이 있는데 그 사람의 집에 기아가 없고 천정이 판자로 된 거야.
어. 장애인들이 사는. 응.
<laughs> 그래서 저희 아파트 아래는 판잣집이 있습니다. 뭐 이러면서 짧은 걸 지운 거야.
아, 너무 순수하게. 근데 어떻게 됐어?
세 개 문장을 그 집에서는 무슨 누가 삽니다.
어떻게 됐어? 어, 어.
무슨 어떻습니다 했는데 선생님도 욕 먹었잖아.
엄마나 미치겠다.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내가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아, 짧은 그래도 김일성 장군님을 넣어야겠구나.
정말, 정말. 응, 응. 막, 야, 어, 야.
그래야 칭찬을 받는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그냥 김일성 장군님만 계속 넣는 그래.
그때부터 그냥 생계형 충성했구만. <laughs>
아, 계속 넣었지.
여러분, 야, 정말 그리고 그 드라마는요, 마지막에 서로 다 성장을 해서 진짜 아름답게 그때 그 어린 시절에, 그때 그 학창 시절에 쌍문동을 추억하는 내용으로 끝이 나는데요.
네. 네. 네, 맞아.
사실 나는 북한 추억하고 싶지 않아. 언니는 있겠지, 조금. 추억하고 싶은 게 있겠지. <laughs> 나는 추억하고 싶은 게 없어.
진짜?
나는 친구 빼고 고향 산천 빼고는 그쪽에서 살았던 거는 추억하고 싶지가 않아. 근데 그 드라마 속에서는 추억을 하더라고.
아,
덕선이가 그러면서 울더라고.
음.
나 덕선이가 나 같아가지고 있잖아. 나 덕선이 그 보고 머리 이렇게 자른 거잖아요. <laughs> 원래 단발이었는데 덕선이 머리처럼 얼마나 심취돼서 봤냐면 저녁하면서 여기다 에어팟 꽂고 그거 드라마 보면서 막 웃다가 울다가 이러면서 그 드라마를 마지막까지 봤거든요.
여러분. 아, 그래, 맞아. 여러분, 그 드라마는 북한에서도 인기가 있다고 해요. 그 노래가 요즘에 북한의 인기라잖아.
어, 어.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다 그런 의미가 있다.
지나간 것은 그런, 너무 좋더라, 노래.
그래서 지나간 일이 슬프던 기쁘던 어떻게 하겠어요?
의미가 있겠지, 나한테도.
그래, 의미가 있겠죠? 우리가 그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감사하며 살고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의 더, 그렇지.
대한민국에서 우리 태어났다면 아우, 우리 엄마는 왜 나한테 이래?
맞아요, 언니. 음,
뭐 우리 아빠는 왜 나한테 이래? 나는 왜 이렇게 돼?
음,
이렇게 의견이 좀 있을 것도 같아. 근데 우리는 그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또 지금 와서 그 18 1988을 보면 진짜 북한 같다 이런 생각도 하고 고마운 생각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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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겠죠.
예. 네. 예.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우리 북한 출신들이 바라본 대한민국의 1980년대 모습을 여러분께 오늘날 저희가 살면서 느꼈던 것들을 쫙 말씀드리면서 또 뿌듯함 이렇게 올라오고 대한민국 너무 소중하다는 게 느껴지죠?
네. 네, 저는 대한민국이 너무 좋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여기를 살아서 무사히 와서 지금 현재 이루고 있다는 게 너무 꿈만 같습니다.
음. 예. 예.
네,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고요.
네.
아, 우리 80년대 북한 그것보다 더 떨어졌다 해도 되죠.
예. 그래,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 북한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과 발을 맞춰서 언젠가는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런 시설들과 또 인프라들이 쫙 깔려서 북한 주민들도 우리랑 좀 같은 삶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요.
네. 맞아. 그래.
여러분, 김지영의 톡톡수다. 좋아요, 구독은 여러분의 하루를 행복하게 해줄 것입니다.
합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안녕히 계세요.